야, 그게 그렇게 좋냐? 어? 아, 징글징글하네. <laughs> 야, 그게 공부 가방이지 장난감 가방이니? 어? 디젤킹은 어딨어? 안에 있어? 그거 뭐 하려고? 기차놀이? 연세 여기 유치원생만 올라가는 거 아닌가? 우와! <laughs> 사고 났어요. 그래서 쭉 이어봐봐.
뭘?
기차 이거 다.
아, 안 돼.
한번 길이 얼마큼 긴가 한번 해보자. 어?
오래 걸리지 않아.
뭘 오래 걸려, 금방 하지. 너무 하나씩 하냐? 하려면 한꺼번에 다 하지. 갖고 올라가, 가방을. 가방을 갖고 저 위로 올라가. 삼촌 밑에서 받을게. 자, 떨어지는 거다, 삼촌 거.
아, 왜?
이러고 놉니다. 다 떨어뜨리려고, 연서야? 어? <laughs> 트레인킹하고, 크레인킹하고, 디젤킹하고 세 개 다? 우와. <laughs> 바쁘세요, 우리 연서씨. 이게 공부 가방이야, 기차 가방이야? 네? 멍멍이다. 아, 변신도 잘해. 뭐 또 찾아? 폴리스 트레인, 디젤킹. 와, 우리 연서 무진장 많다. <laughs> 그거 아직 분할 안 했어? 너 키즈폰도 굴릴래? 키즈폰 가방에 잘 넣어놔.
아이고, 많기도 하다. 넌 좋겠다. 이런 거 사주는 삼촌 있어서. 어? 삼촌에 그런 삼촌이 없지?
응?
어? 너 삼촌이 있어서 좋아, 싫어?
좋아.
어? <laughs> 너 삼촌이 좋아, 장난감이 좋아? 솔직히 말해봐봐. 어? 솔직히 말해봐봐. 삼촌이 좋아, 장난감이 좋아? 야!
삼촌.
어?
삼촌.
<laughs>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?
아니야.
아이고. 이 밑으로 다 던진 다음에 나중에 일렬로 모으지 않은 거야? 어?
뭘?
한꺼번에 다 굴릴 거야? 야, 이거 진짜 대박 많다. 대박 많아. 우와. 다 굴릴 거야? 우와! <laughs> 이게 뭐야?
와간다고 했으면서.
굴려. 또. 다 굴렸어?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